오늘의 의사에게 묻다. 네, 아유, 좀 사실 이게 좀 생소한 영역이다 보니까는 궁금한 부분들이 참 많은데, 아, 우리 비뇨의학과 상담을 하실 때 좀 이렇게 가장 많이 들어오는 이게 여쭤보는 질문 뭐가 있을까요?
어, 그 아무래도 오늘 이제 주제가 배뇨장애다 보니까 배뇨장애가 완치가 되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됩니다.
네. 음. 어. 그 사실 아까 그 재발과 또 약간 연관이 있긴 한데 완치.
어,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기를, 어, 그 완치라는 개념보다는 용어를 선택을 할 때 관리라는 개념을 먼저 한번 환자분들한테 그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관리라는 개념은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관리라는 거는 약을 먹는 것도 관리의 행위고, 자기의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도 관리의 행위고, 운동을 하는 것도 관리고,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관리의 개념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만큼 어, 만성적인 질환이다라는 접근을 가지고 가져야 될 것 같다.
네. 아.
그 만성적인 질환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가야 일단 이 관리라는 개념이 머릿속에서 어, 인식이 되고, 결국은 이제 어느 분, 어떤 분들은 약물을 치료했을 때 일시적으로 좋아지기도 합니다. 근데 결국은 이 관리라는 개념, 즉 습관이라든지 이렇게 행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은 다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 관리라는 개념으로 어, 가져가야 된다.
음. 맞아요. 아.
그래서 완치는 어느 정도 좋아질 수는 있지만 이 병이 약을 나중에 안 먹더라도 내가 이 병이 있고 이 병을 계속 관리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해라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약을 먹고 어느 일정 기간 좋아지면은 약을 중단시키기도 합니다.
아. 네.
중단이 되지만 병이 없어진 건 아니다.
아.
병은 관리를 계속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어, 간다.
네.
일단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음. 답변은 좀 희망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완치가 조금 힘들다라는 거고 관리해야 하는.
네. 백 세 시대를 살면서는 뭐 이 건강을 관리한다.
네.
고혈압도 관리, 당뇨병도 관리, 관리를 통해서 자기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지 뭐 어떤 요행, 어, 어, 그걸 통해서 한 번으로 해결되는 어, 병은 갈수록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예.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예, 배뇨장애도 그런 병 중에 하나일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평생 관리하면서 사실, 예, 이렇게 백 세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좀 염두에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건강하게 살아야죠. <laughs> 네. 네.